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승차감이 뛰어나고 부드러운 주행감과 연비 또한 우수한 엘피지 차량이죠. 기아 All New 케이 세븐 삼 점 영 LPI 렌터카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All New 케이 세븐 그 엘피지 차량은 세 종류가 나옵니다. 삼 점 영 LPI 디럭스, 아, 신차가가 이천육백십만 원이죠. 그 다음에 삼 점 영 LPI 럭셔리 모델이 있습니다. 신차가는 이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차량 삼 점 영 LPI 프레스티지죠. 삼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이 좋은 평점을 가지고 있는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차량은요, 파노라마 선루프, 와이드 파노라마죠. 백팔만 원 추가된 금액으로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차량의 총 신차가는요, 삼천삼백사십팔만 원입니다. 오늘 판매 가격은요, 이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죠. 우선 성능 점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만 칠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여기에 사고 교환 수리 이력 보시죠. 사고 이력이 없습니다. 단순 수리도 없습니다. 차량 처음에 나오는 상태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죠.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죠. 오만 칠천 킬로미터에 완전 무사고에 깔끔한 흰색 바디를 갖고 있는, 거기다가 옵션도 아주 좋은 엘피지 차량 중에 제일 비싼 차, 총 신차 금액 삼천삼백사십팔만 원짜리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아주 훌륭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죠. 아무 이상 없습니다. 완전 깨끗한, 오일 한 방울 새지 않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외관입니다. 여러분들 보실 때 어떠신가요? 깔끔하죠? 흰색이고 아주 군더더기 없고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저희 가성비 굿카는요, 항상 여러분들한테 정직과 신용을 다하고 있습니다. 뭐 가격을 저희들이 만지거나 뭐 이렇게 올려서 말씀드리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제가 어떤 매물을 올리게 되면요, 그 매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서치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에 정면으로 보시면요, 전방 감지 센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포그 램프가 이렇게 사구로 들어가 있죠. 엘이디입니다. 여기 보시면 전면 가공 알로이 휠이 이렇게 있으면서 차에 어떤 고급스러움을 더해주죠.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하고 이쁩니다. 뒷측면 보시죠. 듀얼 머플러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 열려 있는 거 보이시죠? 흰색의 파선, 아주 완벽한 조합입니다. 정 뒷면이고요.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익스텐션 시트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운전석에는요, 요 포웨이 전동식 허리 지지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walk-in device 동승석에 들어가 있고요. 동승석에도 이 투웨이 전동식 허리 지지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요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는 각종 볼륨 조절 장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Supervision cluster 칠 인치 칼라 티에프티 엘시디 창이죠. 시인성이 아주 좋은 그런 엘시디 창입니다. 센터 fascia 전경이고요. 그냥 보시기에도 공간이 아주 널찍널찍하죠. 네, 차 아주 공간이 넓습니다. 타이어는 이사오 사십오 알 십팔 인치 타이어입니다. 브이식스 자연흡기 전륜구동 차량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이렇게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이 있죠. 뒷좌석 선 커튼입니다. 후면 커튼은 전동으로 되어 있지만 조금 이따가 제가 옵션 설명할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뒷좌석 쪽에는 손으로 수동식입니다. 선 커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죠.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감지 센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예, 전방 감지 센서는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버튼 시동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이렇게 들어가 있죠. 아까 말씀드린 후면 전동 선 커튼입니다. 블랙박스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앞좌석 블랙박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스크린이고요. 에어 벤트 이렇게 뒷좌석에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후방 스크린입니다. 내비게이션 있고요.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요게 백팔만 원짜리 옵션입니다. 이 차량은요, 이백삼십오 마력에 이십팔 점 육 토크죠. 삼천 씨씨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브이식스 자연흡기고요. 전륜구동입니다. 전륜구동에 자동 육 단 미션입니다. 자동 육 단 미션. 핸들 열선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통풍, 조수석 통풍 버튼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후면 전동 선 커튼입니다. 요걸 조작 버튼이죠. 그 다음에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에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추럴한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아 올 뉴 케이 세븐 삼 점 영 엘피아이 렌터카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엘피지 차량을 타시면 정말 조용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연료비에서 조금 자유스러우실 수가 있죠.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와이드 파노라마까지 딱 들어가 있는 흰색의 파선은 진리다 라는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흰색의 파선은 정말 궁합이 잘 맞는 그런 차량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신 이 차량 판매 가격 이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이백오십만 원. 총 신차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천삼백사십팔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오만 칠천, 연식 이천십칠 년, 최초 등록일도 이천십칠 년 시월에 했습니다. 엘피지고요. 색상은 진주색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차량 잘 확인하시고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가격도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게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